기다리세요.
아니, 제가 갖다 주고 올게요.
아니 아니 좀 아니야.
아, 기다리니까 갖다 주고 올게요.
아니 좀만 기다려.
아, 제가 갖다 주고 온다고요.
마스크 샀어요. 마스크가 너무 많이 쓰니까 너무 빨리 떨어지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그냥 대박 사버렸지 뭐예요?
뭐 여름에 또 땀나니까. 나도 이번에 마스크 샀는데.
언니 얼마에 얼마 샀어요?
오십 매 천 원.
거짓말.
<laughs> 맞아, 거짓말.
아이씨, 괜히 나 약 올리려고 지금.
목마른데?
음료수 없어요? 물 같은 물이나?
뭐 있어? 한 세 방울 남았거든.
죄송한데 여기 사막인가요? <laughs> 오아시스 아니에요?
물을 좀 사올까?
아니, 침 삼키면 돼요. <laughs> 괜찮아요? 같이 갈까요?
아니요, 뭐 금방 갔다 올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좀만 쉬고 있으세요.
네, 다녀오세요.
네.
언니? 언니? 언니예요? 어, 어, 누구세요? 어? 어, 누구세요?
집주인이세요?
아니요?
아, 그, 어... 이 집주인 친구인데 제가 이따 만나기로 해가지고 생각보다 일찍 와가지고.
어, 문 열려 있었어요?
네, 열려있던데?
어?
아니, 지, 이,
어, 영희 언니 친구라고요?
어, 영이 친구죠. 네. 아, 채영이 친구예요?
채영이요?
네. 어디, 뭐, 대학교 친구?
아니, 아니요.
아, 아, 저는 여기 어릴 때부터 같이 영이랑 살았거든요.
살았다고요?
네, 이 동네에 살아가지고.
어, 잠깐만요. 영희 언니랑 연락하고 오셨어요?
네, 이따 오후에 만나기로 했는데? 어디 갔어요, 영이?
어, 말, 아무 말 없었는데?
음.
어.
아니, 아까 아침에 전화하고 만나기로 했는데? 음. 어디, 어디 갔나 보네?
아니야, 이거 영희 언니 거.
아니, 제가 선물한 거예요, 그때. 생일이어가지고.
영희 언니랑 연락했어요?
네. 나랑 연락했는데? 말 안 했나?
어, 말, 아무 말 안 하던데?
근데 오늘 저 만나기로 했었는데?
에? 아무, 어, 그거 아, 영희 언니 거.
말하고 그렇게 가져가고 그런 사이는 아니어가지고.
아니, 그러면은, 아니, 영희 언니 오면은,
과자 먹고 있었나 보네? 네.
오면은, 일단 앉아 계시면은.
음, 아니요. 이따 또 저녁에 또 다시 만나야 돼가지고.
네? 어, 이거 영희 언니 오면은.
아, 이거 제 거예요. 그때 제가 놓고 간 거.
이거 하고.
너 어디 갔어요, 채영이?
아, 물 사러 갔는데
어.
채영이가 이 성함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
저 동훈이요.
동훈이요?
네. 근데 내, 내 얘기 했을 텐데, 친구면.
아니, 처, 아니요, 처음 들었어요.
안 친한가 보네.
제가요?
네. 채영이 친구들 다 저 아는데?
김영인데?
네? 이게 이름 채영인데? 아, 가봐야겠다, 그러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영희 언니 그 오면은.
네. 아, 물 사러 갔다면서요?
네, 근데 이제 오니까 어차피.
아, 그래, 갖다 주려고요.
어, 조금만 기다리시.
놓고 갔네. 어, 정신이 어디다 놓고 다니는 거야?
아니, 좀만 기다리시.
아니, 제가 갖다 주고 올게요.
아니, 아니, 좀, 아니야.
아, 기다리니까 갖다 주고 올게요.
아니, 좀만 기다리.
아, 제가 갖다 주고 온다고요. 오늘 놓고 갔으니까 그냥 제가 갖다 주고 갈게요.
언니.
누구세요?
집주인이세요?
언니 친구라고 했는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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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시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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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요.
그 채영이 씨 아니에요?
김영인데요?
아, 저 채영이 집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아니었나 보네. 어, 죄송해요, 이거.
제 거잖아요.
아, 저 제 친구 집인 줄 알고.
아니 이런 거가 이런 거를 왜?
아니, 언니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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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실수해가지고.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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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 잠깐 잠깐만요.
아, 죄송해요.
아니 이런 걸 훔쳐가시면 어떡해요? 가져가시려면 카메라 같은 걸 가져가셔야죠.
그럴까요? 저 그럼 카메라 하나만 가져갈게요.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카메라 가져가면은 또 내가 편집을 못하니까 안 되고.
네. 뭘 가져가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진짜.
보세요.
아, 진짜 놀랬잖아요.
저 채영,
아, 깜짝이야. 아, 진짜.
채영이 씨 친구거든요.
아, 진짜 친구 맞아요?
아, 그럼요.
아, 이상한데?
아니긴 한데 오늘부터 하면 아니야.
아, 신고합니다.
아, 오늘부터 친구하려고요.
아, 네?
그러면 장난 전화로 돼.
네? 이게 무슨 일이야? 미친 사람인 줄 알았어요.
아니, 근데 훔쳐갈 게 없어.
희랑아, 나 먼저 갈게.
갑자기?
가야 돼.
어, 알겠어.
어, 갈게.
우와, 세다.
패키지 방송입니다.
평가원의 의견으로 만나보시죠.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
뭐야, 이게?
우리 집 간식 맛집. 너 지금 날 약 올리는 거지? 얘들아, 얘들아, 잠깐만.
뭐야?
내가 보물섬 준비했는데 같이 할래?
응?
쉽지 않으세요, 고객님? 쉽게 최대한 좀 보여드리죠. 주택 화재라는 게 집에 불났다.
뭐야? 어떡해.
그럼 불이 나면.
뭐야, 리? 진심. 나 지금 진심 티비 부시려고 해. 너 거기서. 그래서 뭐? 친구? 그래서 뭐하죠?
아, 잠이 와가지고.
아,
아니 진짜 잠, 잠들었어. 아, 잠들었네.
아, 리모컨 훔쳐간 게 너였구나.
지금 몇 시지?
너였어. 어. 미친.
여기 진짜 아늑하고 좋다 이러면.
집에 간다며. 그리고 카톡 뭔데? 인영아, 너가 안 한 거라며.
그냥 내가 한 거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친구가 많이 더워. 에어컨을 켰는데 많이 더워.
미안.
어, 어, 씨, 깜짝아.
따라라란딴 따라라라라라. 언니들이 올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삐 뭐야? 또 내가 일 등인 건가? 맨날 맨날 내가 일 등인 건가? 지긋지긋한 출근인 건가? 어, 싫다.
상쾌한 공기. 상쾌한 공기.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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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느려. 너무 느려. 왜? 뭐야? 뭐야? 씨. 뭐야? 뭐야? 뭐야, 공개폰? 공개폰! 왜 이래! 야, 안 들어와. 야, 너 왜 있는 거야?
아, 십 분밖에 안 남았잖아. 죄송합니다.
아니, 약간 편집하는데 밖에서 완전 애기들 소리 들렸거든.
응,
여기 애기들 많잖아요 원래 동네. 음.
뭔가 잔뜩 몰려온 느낌이었는데?
나 그때 소품 사러 편의점 갔을 때 애들 만나가지고 같이 사진 찍었다니까요?
응. 아 그래? 그럼 애들인가?
응. 응.
근데 아까 아까 개 무서운 게 여기 이렇게 있는데 싱크대 물 갑자기 났어. 진짜 뻥아치고 집에 아무도 없는데 물 혼자 콸콸콸 나오고 있는 거야. 무서워 안 무서워?
에이.
아 무서워 안 무서워?
에이 거짓말. <laughs> 무서워, 이거 무서워.
무서워 안 무서워?
<laughs> 아니 진짜로 틀어졌다고? 거짓말. 왜 나오지 물이?
못 믿어? 못 믿어? 너 오 초 세고 있어봐.
오, 삼, 삼, 정확히 된다.
내가 들어가야지.
이, 일.
뚜시 뚜시.
잘 나오고
빵빵 쳐들어와야 빵빵빵.
근데 그 있잖아요, 줌 들어가는 거. 그거, 그거를 여기서 하는 게 낫지 않나?
맞지? 아 근데 여기서 들어가면은 너무 막 뭔가 답답해. 뒤로 빼.
답답하다고? 빼라고요?
그런가? 컷도 너무 여기서 조잡해.
그런가 너무 많이 나온가?
아이고 멍충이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봐봐.
여기서 빼라고?
응. 와, 나 연기 너무 잘한다 진짜. 야 진짜 연기.
나, 나 안 해, 오늘.
야 그, 그리고 이렇게 편집하라고. 너 치킨 유형 이후로 엉망이야. 이대로만 하라고.
열받게 하지 마!
조회수 잘 나왔어 안 나왔어? 뭐야? 뭐냐?
뭐야?
뭐야?
아! 왜, 왜, 왜? 아, 깜짝아. 왜?
야 이거 뭐야?
왜?
일로 와봐.
아, 왜? 아, 깜짝아! 나 겁 많단 말이야.
이거 봐봐.
왜? 아, 왜? 아, 장난치지 마요, 진짜.
이거 죽을래?
왜?
이거 뭐야 이거 인형?
아, 씨, 깜짝아.
네가 갖다 왔지?
나 인형이 없어, 지금.
너 늦게 왔잖아.
아니, 나 인형이 없다고. 아, 소름 돋아.
그 내가 갖고 왔잖아.
선배, 아까, 아!
아까
선배, 아까 나 수도 그거 열 때 그거 한 거죠? 장난친다, 못 쫓아. 아, 잠깐만, 나 진짜 너무 무서워.
너 내가 아까 또 이상하다 했지? 내가 오늘 이상하다 했지? 사무실에 누구 온 거 같고.
아, 잠깐만. 아, 씨.
있지?
아, 진짜. 아, 진심 너무 소름 돋아. 아, 진짜로.
기다려.
아, 진짜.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뭐냐?
선배님, 아까, 아, 씨. 이거 나 편집할 때 갖다 놓은 거 아니에요?
나 아니야.
아, 진짜 개무서워, 진심. 그럼 저게 왜 있는데요?
끝이야 너 위에.
아니, 내가, 내가 해가지고 왜 나 계속, 계속 여기 있었잖아요.
근데 네가 늦게 왔잖아.
아니, 내가
아니라니까?
누구야? 아,
작은 방 바로 올라왔나?
작은 방에?
뭐냐? 아니, 나 선배님 장난친 거 아니에요.
내가
작은 방.
아! 아! 미친놈아. 야, 미친놈아.
야, 진짜 너무한다, 정말 진심으로. 야, 이것 때문에 우리 싸움을 한 거 알아, 방금?
아, 이 새끼가 진짜 이 김땡희 보독질하고 해.